지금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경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경제 성장률이 한국이 일 위라고 방송들을 하고 있는데 참 한심한 언론이고 한심한 정부입니다. 지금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삼십칠 위, 삼십칠 위 국가 중에서 삼십사 위입니다. 무슨 경제가 그렇게 한국 경제가 지금 좋다고 이야기합니까? 어디서 통계를 해서 조작을 해서 그런 식으로 이야기합니까? 언론들도 그렇고. 그리고 한국의 부채도 세계에서 일 위입니다. 일본이 뭐 이백 퍼센트 넘으니 이야기하는데 일본하고 우리하고는 틀려요. 항상 다른 나라를 생각해가지고 우리나라 기준을 맞춘다면은 그거는 모든 게 경제고 부동산이고 어, 법이고 모든 게 안 맞습니다. 한국에 맞는 거를 만들어야지. 우리 경제는 살아날 수 없습니다. 지금 언론이든 정부든지 예, 많은 이야기를 뭐, 어, 살아난다고 이야기하는데 절대 못 살아납니다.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소득주도 성장부터 없애야 되고 폐지해야 되고 그 다음에 기업을 많이 유치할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기업이 유치 안 되고 어떻게 경제 살리겠습니까? 우리가 그렇다고 수출이 많습니까? 그럼 내수가 있습니까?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 한번 물어보세요. 장사가 잘 되는지. 이렇게 가면은 올 연말쯤 되면은 기업들도 어, 또 어, 식당하는 사람들도 전부 부도입니다. 왜 이렇게 경제를 지금 이야기하고, 아, 지금 경제 성장률이 좋다, 우리 한국이 일 위다, 어디서 나오나 말입니까 이게.
지금 차도 우리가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시간이 오 년 정도 이제 걸립니다. 왜 오 년 정도 걸리는 건 내가 말씀을 드려볼까요? 문재인 정부에서는 소득주도 성장이라든지 경제 프레임을 못 맞춥니다. 그러면 자, 일 년 지금 오 개월 남았는데 그 이후에 그럼 다른 정부가 예를 들어서 뭐 보수 정부가 들어서든지 다른 뭐 다른 정부가 들어선다 하더라도 지금 그동안 음, 그 해나는 거를 전부 다 다시 검토하고 다시 그거 하려고 하면은 그것도 삼 년 이상이 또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 오 년은 우리 경제를 못 살립니다. 경제 전문가들이나 경제 쪽에 뭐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그건 사기꾼들입니다. 바로 봐야 됩니다. 우리 경제가 살아날 수 있는 여건이 뭔지. 지금 김포하고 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전세도 칠억 오천 정도 하는데 지금 그 사람들이 대출 받으러 가면 일억, 일억 불이 안 돼요. 대출 다 못 갚이고 어디 경제를 살린단 말이야. 돈이라는 건 돌아가야, 돌고 돌아야 경제가 사는 거 아닙니까? 그 돈이 돌면은 많이 쓸 거 아닙니까? 우리가 과거에 아이엠에프가 왔을 때도 우리가 살아남는 건 뭐 때문에 살아났습니까? 지금 국민 누구라도 이거, 이걸 모를 겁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욕만 할 줄 알지 다 모를 겁니다. 그 당시에 살아난 거는 어떻게 살아남는 거 압니까? 카드를 많이 만들어준 겁니다. 카드를 많이 만들어주고 문제도 생기겠지만은 그래도 카드를 그 당시에 많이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 경제를 그때 아이엠에프를 극복할 수 있었고, 어, 나은 겁니다. 그 하나는 김대중 전 대통령이 잘한 겁니다. 카드 때문에 뭐 문제도 있고, 어, 그런 사람들 많이 있었겠죠. 그렇지만 어떤 법이든지 어떤 거든지 만들다 보면은, 어, 피해자도 있을 수 있고 다 백 퍼센트를 다 공감할 수 없어요. 백 퍼센트, 어, 국민들을 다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법이든지. 그러나 그 법을 만들 때는 그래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음, 국민들이 인정하는 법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경제를 살, 경제를 살릴 마음도 하나도 없으면서 경제를 살리겠다. 경제가 우리 경제가 지금 좋아진다. 좋아졌다. 이게 어디서 나온 말입니까? 이게 도대체.
제가 오늘 방송하는 이 중에서 경제를 앞으로 오 년 안에 경제 살리는 거 한번 보십시오. 못 살립니다. 경제를 살리려면은 일자리 창출이 많이 돼야 되고 일자리가 많이 돼야 됩니다. 뭐 몇 시간 일하는 이런 걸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러면 식당 같은 경우도 어, 어, 두 사람 쓰다가 세 사람 쓰다가 한 사람 쓴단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주부들이나 어, 어, 젊은이들이나 어, 많이 지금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경제가 어찌 돌아가겠어요? 경제를 정말 경제를 생각하고 어, 대한민국 사람들이 대한민국 정부라든지 어? 경제 전문가들이라든지 경제를 생각한다면은 바른 말 해야 됩니다. 지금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소득주도 성장 폐지하고 어? 그 다음에 최저임금은 지금 더 이상 올라가면 안 됩니다. 어? 그래가지고 또 기업을 일, 일할 수 있게끔 기업 일자리를 많이 만들 수 있게끔 기업을 어? 어떻게 제재를 풀어주고 기업이 많이 들었으면은 당연히 일할 사람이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어, 월급을 타가지고 집에 넣어놨게 먹고 보관하고 있겠습니까? 그 사람들도 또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로 뭐 과일로 사든지 어? 어? 뭐로 뭐 쌀로 사든지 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를 살리는 겁니다. 우리가 과거 한번 생각 한번 해봅시다. 유흥음식점에서 어? 그때 당시에 어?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술값이 많이 뭐, 뭐 들었겠죠. 그러면 그, 거기에서 유흥음식점에 어? 그 아가씨들이 돈을 어떻게 했었겠습니까? 자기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밖에 나와서 택시를 타든지 뭘 사든지 쓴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돌아가는 겁니다. 어? 돈이 돌아가야 경제가 살려지는 겁니다. 지금은 경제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돈이 없는데 어떻게 돈을 섞입니까? 다 막아뺐는데 지금은 전부 다 지금 사채 돈 빌리러 다니는 사람뿐이 없단 말입니다. 어? 은행 안 되지요. 어? 그럼 어떻게 이 경제를 살린다는 이야기입니까? 정부도 그렇고, 어? 경제 전문가들도 그렇고, 어? 국민들도 그렇고, 경제가 나아질 것이다. 경제 살릴 것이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대로는 가면은 안 바뀝니다.
그리고 부동산이 잡혔다. 이거는 참 어디 나라에서 왔는지 나 이해를 못 하겠네요. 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